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로베이스원의 더현대 팝업 엠디를 뜯어볼 거예요. 구월 육일에 결제를 했고 데뷔한 지 백 일이 된 시월 십칠일인 오늘 왔습니다. 그럼 한번 뜯어볼게요. 어, 얼마치를 샀냐면 이십만 원어치를 샀습니다. 뭐 여러 개 샀어요. 같은 거를 여러 개 사서 이십만 원이 나왔고요. 뜯어볼게요. 포토, 미니 포토북 하나, luggage 태그 세 개, 증사 홀더 blue 하나, 미니 L 홀더 blue 세트 하나, 화이트 세트 하나 샀고, 어, 여권 두 개를 샀는데? 여권 두 개를 샀는데 안 왔네? 이거 증거로 내밀어야겠어요. 어쨌든 그리고 증사 홀더 blue, 엥? 엥? 뭐지? 얘가 두 개가 왔네. 얘가 두 개가 오고 얘가 하나가 왔어요. 아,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영상을 못 찍겠는데? 여러분 일단 영상을 끊어볼게요. 여러분 일단 문의를 넣어놨어요. 근데 지금 밤 열한 시라 지금 답장을 줄 리가 없잖아요. 그럼 내일 아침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이거 제가 기분이 좋았던 게 뭐냐면 데뷔 백 일에 딱 맞춰서 배송이 온 거예요. 그래서 기분 좋게 뜯으려고 했는데, 아니 오배송? 이게 말이 돼? 위드뮤 나한테 한 번도 이런 적 없잖아. 나한테 왜 그래? 그래가지고 지금 너무 화나는데 기분이 잡쳤어요 그냥. 어쨌든 여러분들 답변 받자마자 영상을 찍을게요. 여러분 하루가 지났습니다. 제가 일단 위드뮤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이메일을 찾았어요. 그리고 이메일로 이렇게 문의를 넣었습니다. 그랬더니 열 시 좀 넘어서 이렇게 무-, 답장이 왔어요. 근데 회수를 한다고 하는데 회수 상품이 증사 홀더 세트 화이트 버전인데 갑자기 L 홀더 세트 화이트를 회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이렇게 다시 이렇게 답장을 또 했어요. 또 이렇게 답장이 왔습니다. 혼선을 줘서 죄송하다고. 그리고 사과도 받았고 다행히 언박싱을 찍어서 네, 다행히 받아들여졌는데, 이게 제가 어제 그 상태로 그냥 <laughs> 냅뒀어요. 너무 당황, 당황해가지고 뜯을 겨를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 상태로 냅두고 뜯어보겠습니다. 그, 아, 그리고 이렇게 포장도 해놨어요. 위드뮤 회수 상품이라고 적어서 밖에 내놓을 예정이고요. 그러면 이제 진짜 뜯어보고 여권 하나 오면은 나중에 뒤에 덧붙여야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증사부터 볼게요. 어제 기분 좋게 뜯으려고 했는데 짜란. 한빈이, 지웅이, 하오, 성매, 매튜, 테레, 리키, 규빈이, 건욱이, 유진이. 근데 왜 전체적으로 느낌이 좀 이상하다? 그쵸? 뭔가 이렇게 줄여놓고 줄여놓은 것 같아요. 가로 세로를 다 줄여놓은 것 같은데 뭔가? 뭐지? 이거는 이렇게 생겼고 뒤에 넣는 건가? 어떻게 넣는 거예요? 이거 중사 홀더면 넣는 거 아니야? 아! 아, 이렇게 넣는 건가 봐요. 이렇게 벌려서 넣는 거네. 아, 아, 괜찮네. 그러면 정리하고 블루 버전 보겠습니다. 한빈이, 지웅이, 하오, 매튜, 테레, 리키, 규빈이, 건욱이, 유진이. 근데 증사는 이 버전이 제일 잘 나온 것 같아. 뭔가 이거는 살짝 제페토 느낌이 나가지고 살짝 이상해요. 그리고 L 홀더 세트를 보겠습니다. 이게 포카다 보니까 그 개봉했다는 거를 그거를 하려고 이렇게 뜯겨지게 한 것 같아요. 다른 거는 다 있는데 L 홀더는 그냥 이렇게 되어 있네요. 블루 버전 포카. 한빈이. 와, 너무 예뻐. 너무 예쁜데? 한빈이, 지웅이, 하오, 어, 매튜, 테레. 와, 너무 예뻐. 리키, 규빈이, 하자있다. 아, 건욱이, 유진이. 오, 괜찮은데? 그럼 화이트 버전도 봐볼게요. 화이트 버전은 네, 이렇게 여기 뒤에가 다르네, 느낌이. 뒤에가 제베원이라 되어 있고 제로베이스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포카를 보겠습니다. 한빈이. 여기다, 어디다 두지? 자리가 없네. 지웅이, 하오, 매튜, 태래. 아, 리키 하자 있어. 리키, 규빈이, 건욱이, 하오. 어, 이게 취향 차이가 좀 갈리더라고요. 블루 버전이랑 아, 화이트 버전이랑 블루 버전이랑. 근데 저는 저는 화- 블루 버전이 더 예쁜 것 같아요. 블루 버전. 너무 예쁘다. 그쵸? 그러면 정리를 할게요. 정리하고 올게요. 정리를 다 해갖고 뽁뽁이도 치웠습니다. 좀 뻑뻑해가지고. 그러면 미니, 미니 포토북을 뜯어볼게요. 제가 이거를 안 사려고 했는데 이게 제가 그 태래 팬페이지를 팔로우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더현대 했을 때, 팝업 했을 때 이거 구매하신 분들이 다 스캔해주셔서 올려주셨잖아요. 그때 태래가 그때 태래가 보라색 옷 입고 기타를 가지 이렇게 앞에 하고 있었나? 그게 너무 예뻐서 샀는데 보겠습니다. 다른 멤버는 몰라요. 헉, 예쁘다. 어? 어, 이렇게 팝업 스토어에 들려주신 분들에게 메시지를 썼네요. 우와, 대박. 오, 이런 뭔가 밸런스 게임? 그런 건가? 와, 대박. 근데 뭔가 살짝 느낌이 그 생일 라이브 하기 전에 사진 올려주잖아요. 와우, 이렇게. 하오. 너무너무 예쁘다. 와, 근데 이거 진짜, 진짜 이렇게 체크해놓은 것처럼 매직이 완전 친필로 해놓은 것처럼 너무 자연스러워요. 보이시나? 그쵸? 아, 하오가 순대를 좋아하더라고요. 하오, 매튜. 뭔가 다들 자기 스타일이 다 보이는 것 같아요. 글씨체도 그렇고 뭐 체크하는 거를 동그라미로 하냐 체크 표시로 하냐 그런 것도 다 보이고. 어, 귀여워. <laughs> 살짝 붓펜으로 쓴 느낌? 뭐야, 너무 귀엽다 글씨체. 태래는 동그라미로 하네요. 저도 동그라미를 하거든요. 이건 운명이다. 운명론을 믿으세요. 어, 이거예요. 제가 꽂혔던 사진이 이거예요. 이거. 이렇게 일렉 기타인가? 어쨌든 기타를 이렇게 하고 앞으로 내밀고 보라색 니트를 입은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뻑이 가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어, 영어로도 써줬네요, 리키는. 와, 요즘에 리키가 진짜 물이 올랐어요. 진짜 너무 귀여워. 규빈이. 속초시장 닭강정. 속초에 그 닭강정 유명하잖아요? 뭐였지? 저 우리 저희 집에 이런 거 있어요. 이런 거. 근데 저희 집은 이런 쇼핑할 때 쓰기도 하고 쓰레기 버리러 갈 때도 쓰는데 아주 용이합니다. 귀엽다 너무. 건욱이. 여기 온 이상 당신은 제로즈. 나는 못 갔어. 너무 귀여워. 너무 잘생겼다. 요즘에 건욱이가 너무 버블에 막 운동한 거 올려주는데 진짜 기절할 뻔. 유진이. 유진이도 진짜 아, 너무 귀엽다 얘들아. 어떡해. 저 보라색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머, 뭐야? 뭐야, 미쳤다. 이거 뭐지? 미쳤다. 이거 뭐야? 미쳤나봐. 어, 미쳤나봐. 헉, 미친. 와, 진짜 리키 너무 왕자님 아니야? 너무 왕자처럼 생겼어. 대박. 아, 이거는, 이건 성한빈이 레전드네. 성한빈, 와, 이, 이거, 이런 포즈 어디서 배웠어? 어? 어디서 배웠냐고. 이렇게 끝이 납니다. 끝! 너무 귀엽다. 완전 제로즈만을 위한 포토북이었습니다. 여러분, 저 너무 떨리거든요? 이제 luggage tag라는 걸 뜯어볼게요. 근데 luggage tag 아직도 이해를 못했어요, 저는. 이게 뭐에 쓰는 거죠? 이게 뭐죠? 저는 이거 뭐예요? 아, luggage tag? 이게 뭐 잃어버리지 못하게 하는 건가요? 미아 찾기? 그런 거예요? 그런 거네. 대박. 몰랐네. 그러면 물건은 대충 봤으니 중요한 포카를 하나씩 꺼낼게요. 아, 뜯어졌어. 아, 진짜 되는 게 없네. 위드뮤 진짜 위드 미워. 이름 안 써있네. 아, 잠깐만. 여러분, 제가 요즘 그 잭팟이 터졌다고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하, 이번에도 그렇게 이어져 올까요? 저 너무 그러고 싶거든요. 제발. 하나, 둘, 셋! 어, 매튜! <laughs> 매튜야. 헐, 매튜 너무 귀여워. 아, 근데 이거 어흥 포즈 다른 포카에서 해가지고 조금 아쉽다. 다른 포즈 없었을까? 제발, 제발. 아, 한빈이, 한빈이. 하나, 둘, 셋! <laughs> 아, 잠깐만. 아, 아이고, 힘들어. 아, 아, 힘들어. 아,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하나, 둘, 셋! 헉, 지웅이. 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어떡해, 너무 예쁘잖아. 진짜 너무 예쁘다. 어, 진짜 너무 예뻐. 하드 체크는 제가 끝나고 따로 할게요. 이제 여권을 보겠습니다. 아, 저 진짜 제발. 제발. 하나. 아, 아, 못 보겠어. 어차피 하나 더 올 텐데. 못 보겠어요, 너무. 진짜 이건 아니다. 하나, 둘, 셋! 헉, 건욱이! 건욱아! 미친 건욱아. 아, 볼 건 뭔데? 진짜 정신 나가게. 너무 귀여워. 그래도 채, 아, 최애가 아니고 차애를 얻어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오만 원 포카를 보기 전에 제가 여권을 또 하나 뜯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보고 오시죠. 너무 늦었어요. <laughs> 뜯어볼게요, 바로. 다행히 안에 포카도 다행히 들어있네요. 저게 누락된 사람이 진짜 많더라고요.
일단 여권 디테일 안 보여드렸더라고요. 이렇게 생겼고 제 여권을 한번 넣어볼까요? 근데 이 여권을 넣는 게 맞아요? 잠시만요. 이렇게 넣는 게 맞나요? 저는 잘 몰라서. 이게 맞나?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하시면 되고 포카를 보겠습니다. 이게 누구 나왔었죠? 이거 건욱이 나왔던 것 같은데 그쵸? 뭔가 그래 제발 하나 둘 셋. 규빈이다! <laughs> 규빈아! 헐, 헐 규빈이. 아 너무 귀여워. 대박. 다행이다 다행이다. 중복이 아니라 다행이야. 중복. 중복이면은 번거로워진단 말이죠. 대박. 너무 귀여운데? 아 진짜 믿음이랑 진짜 이런 적이 너무 처음이라 너무 짜증나. 네, 여러분 보고 오셨습니까? <laughs> 여러분 중복 떴나요? 제발 중복만 아니길. 그러면 오만 원 포카를 보겠습니다. 일단, 일단 첫 장은 규빈입니다. 근데 이게 사인이 있어서 스포가 다 되는데 이게 제가 다 흰색으로 왔거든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흰색이 아마 셀카예요. 다. 파란색이 남찍사고 그거였던 것 같은데 그럼 하나씩 볼게요. 일단 규빈이 하나 둘 셋. 헉, 규빈아! <laughs> 너무 예뻐. <laughs> 너무 예뻐서 미칠 것 같아. 그리고 나 하나 또 볼게요. 하나 둘 셋. 헉, 지웅이. 나 지웅잡이 아니야 요즘에? 나 요즘에 너무 지웅잡이야. 그 나머지 한, 하나 또 볼게요. 하나 둘 셋. <laughs> 나 요즘 또 차이잡이. 제발 마지막 하나인데. 제발 제발 하나 둘 셋. 헉, 건욱이. 어, 뭐야? 대박. 뭐야? 아니 개미쳤다. 이렇게. 와 뭐야? 대박. 세트 모았다. Oh my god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아 너무 예뻐. 아 너무 예뻐. 아 정신 못 차리겠어. 너무 예뻐서. 아 근데 제가 좀 저텐션이죠. 아 제가 지금 기분이 너무 안 좋아서 택배 그거 때문에 위드묘 그래가지고 살짝 하루가 지났는데도 그 오배송에 대한 충격이 너무 컸어요. 오배송 당한 것도 처음이고 음반 사이트에서 너무 실망해서 <laughs> 제 기분이 안 올라가네. 어, 어쨌든 이십만 원어치 깡이었고요. 제 영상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로즈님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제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